사도신경으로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의 마음을 모아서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감사로 주님께 나가세. 모든 날의 주인이신 기쁨으로 주님께 나가세. 모든 호흡의 주인이신 주님께. 우리 감사로 주 앞에 나아갑시다. 감사로 감사로 주님께 나가세. 모든 날의 주인이신 기쁨으로 주님께 나가세. 모든 호흡의 주인이신 감사로 주님께 나가세.
한 번 더 감사로.
모든 날의 주인이신 기쁨으로 주님께 나가세. 모든 호흡의 주인이신 주님께.
모든 생명에게
모든 생명에게 새날을 주시고 선하신 그 뜻대로 채우시니 주의 다스리심 주의 다스리심 안에 영원히 있음을 알기에 오늘도 우리 함께 찬양합시다.
감사로 감사로 주님께 나가세 모든 날의 주인이신 기쁨으로 주님께 나가세 모든 호흡의 주인이신 감사로 감사로 주님께 나가세 모든 날의 주인이신 기쁨으로 주님께 나가세 모든 호흡의 주인이신 주님께. 길을 잃은 날에 길을 잃은 날에 방향이 되시고 선하신 그 뜻대로 인도하시니 주의 다스리심 주의 다스리심 안에 오늘이 있음을 알기에 영원히 우리 함께 찬양합시다. 우리의 연주로 함께 고백합시다. 주의 다스리심 안에 주의 다스리심 안에 영원히 있음을 알기에 오늘도 우리 함께 찬양합시다. 주의 다스리심 주의 다스리심 안에 오늘이 오늘이 있음을 우리 영원토록 영원히 우리 함께 찬양합시다. 감사로 주님께 나가세 모든 날의 주인이신 기쁨으로 주님께 나가세 모든 호흡의 주인이신 감사로 주님께 나가세 모든 날의 주인이신 기쁨으로 주님께 나가세 모든 호흡의 주인이신 주님께. 주를 기뻐합니다.
우리 모든 날의 주인이신 주님을 찬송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 시간 예배를 위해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여전히 살아계셔서 역사해 주시고 감사한 하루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늘 우리의 삶을 형통케 해주시기에 이 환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오늘도 내일도 감사로 하나님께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힘에 겨운 날엔 하루가 일주일처럼 시간이 느껴지지만 다시 돌이켜보면 그날도 하나님이 계시기에 감사하지 않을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늘 우리 곁에 그리고 지금 예배드리는 중고등부 가운데 역사해 주셔서 하나님의 능력의 도우심으로 하루를 잘 버티고 하루를 감사하면서 신앙을 지켜나가는 우리 중고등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루를 살면서 어둠 가운데 허우적대는 날이 있다면 회개의 마음을 주시고 회개를 통해 다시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늘 강건한 마음으로 지켜보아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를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전도사님을 통해 주시는 말씀을 귀 기울여 우리 모두 몸이, 몸은 흩어져 있지만 마음만은 다 함께 하나가 되어 이 시간 집중하여 하나님께 마음을 들여 은혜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시, 이 시대에 신앙 지키는 일이 더 어렵게 됐다고 해도 우리 모두는 혼란이 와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께 집중하고 말씀을 묵상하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더욱 기도하는 일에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만 의지하며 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함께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신명기 칠 장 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사 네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들이시고 네 앞에서 여러 민족 헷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 곧 너보다 많고 힘이 센 일곱 족속을 쫓아내실 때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게 넘겨 네게 치게 하시리니 그때에 너는 그들을 진멸할 것이라. 그들과 어떤 언약도 하지 말 것이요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말 것이며 또 그들과 혼인하지도 말지니 네 딸을 그들의 아들에게 주지 말 것이요 그들의 딸도 네 며느리로 삼지 말 것은 그가 네 아들을 유혹하여 그가 여호와를 떠나고 다른 신들을 섬기게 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갑자기 너희를 멸하실 것임이라. 오직 너희가 그들에게 행할 것은 이러하리니 그들의 제단을 헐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조각한 우상들을 불사를 것이니라. 너는 여호와 네 하나님의 성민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자기 기업의 백성, 백성으로 택하셨나니 그런즉 너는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켜 행할지니라. 아멘. 네, 전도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습니까? 네, 벌써 구월이 시작이 되었네요. 아, 또 저번 주랑은 태풍도 오고 많이 어려운 시간이었는데 우리 친구들 얼굴은 볼 수 없지만 잘 지냈으리라 믿습니다. 아, 오늘 같이 말씀을 좀 나눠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때 그 땅에 가서 그 차지하는 그 땅에 가서 그 땅에 있는 여러 족속들을 다 진멸하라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그러면서 그들과 어떠한 언약도 하지 말고 또 그들과 자녀들을 혼인, 그러니까 약혼시키지 말아라, 결혼시키지 말라 이런 말씀까지 하셨어요. 어찌 보면 좀 하나님께서 너무 강한 말씀이 아닐까, 어떻게 그 모든 족속들을 다 진멸하라고까지 그런 엄한 말씀을 하실까, 이런 생각도 좀 들 수도 있지만 오늘 이 말씀에서 왜 이렇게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들을 다 진멸하라고 하셨는지 그 이유는 내 아들을 유혹하여 여호와를 떠나고 다른 신들을 섬기게 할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말씀이 있는데요. 그런 것처럼 진멸하지 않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들에게 유혹받아 하나님을 떠나고 다른 신들을 섬기게 되는, 다시 말해 우상을 숭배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미리 그들에게 이스라엘 땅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그 모든 문화와 족속들을 다 없애라라고 명령하신 겁니다.
오늘 말씀 육 절에 보면 너는 여호와 네 하나님의 성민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셨나니, 이런 말씀이 있는데요. 이스라엘 자손은 하나님이 직접 선택하신 백성들이에요. 성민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어쨌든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백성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자손들은 하나님만을 섬겨야 되는 거죠. 그들을 유혹하여 하나님을 떠나게 하고 다른 신들을 섬기도록 미혹하는 그 어떤 것이라 할지라도 뿌리를 없애버려라 라고 하는 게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셨어요. 우리도 하나님이 선택하신 백성이죠. 우리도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주의 자녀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크리스찬도 우리가 사는 이 삶 속에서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게 하거나 또 그래서 우상을 섬기게 하는 그러한 세상의 것들, 유혹하는 것들이 있다면 우리는 그러한 것들을 막아내고 없애는, 그러니까 즉 진멸하는 그러한 삶을 우리도 똑같이 이스라엘 백성처럼 살아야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겁니다. 이천십오 년도 통계청 자료를 보면요, 우리나라 기독교인의 수가 전 국민 대비 십구 점 칠 퍼센트, 약 이십 퍼센트 정도의 기독교인이 있다라고 통계청이 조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열 명 중 여덟 명은 비기독교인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내가 이 나라에 살고 있을 때 만약 열 명이 모여 있어요. 그러면 한 여덟 명은 비크리스찬, 크리스찬이 아니라는 거죠. 그나마 이제 군산은 조금 그 복음화율이 높아서 삼십 점 삼 퍼센트, 그러니까 한 열 명 중에 일곱 명만, 아, 그래도 좀 나은 편이죠. 비기독교인이다라는 그러한 통계가 잡혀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의 상황도 이와 비슷할 거예요. 아, 제가 우리 친구들의 학교 생활 또 친구들의 생활을 자세히 다 알 수는 없지만 우리 친구들의 삶도 이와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우리들이 교회에 모여 있을 때는 뭐 다 친구들 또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 크리스찬이기 때문에 별로 문제가 되지 않지만, 교회를 떠나서 우리 친구들이 살고 있는 또 생활하고 있는 학교라든지 또 생활하고 있는 그러한 삶의 터전은 분명 이렇게 조사한 것처럼 열 명 중에 여덟 명, 또 적게는 일곱 명이 비기독교인 신자, 크리스찬이 아닌 사람들과의 삶을 살아가고 있을 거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친구들과의 대화를 한다든지 친구들과 함께 보는 것, 또, 또 친구들과 함께 즐기는 것, 이 모든 것들이, 대부분의 것들이 비기독교적인 것들이 많을 수밖에 없겠다, 그런 구조일 수밖에 없겠다는 생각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비기독교인이다 보니까 그들이 만들어내는 결국 그러한 결과물, 그들이 만들어낸 창작물, 창작물도 결국 비기독교적인 성향이 강할 것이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보는 것이 대부분 난 크리스찬들이 만든다는 것이죠. 그러다 보기 때, 그러다 보니 하나님과 어, 거리가 좀 먼 거죠. 기독교의 가치와 또는 기독교가 추구하는 이상과는 좀 다를 수 있는 것들이 상당히 많이 있다는 거예요. 어떤 것은 하나님과 기독교적인 가치와 달라도 너무나 다른 그러한 것들도 있다는 겁니다. 이런 세상 문화가, 문화가 우리 크리스찬을 모두 해, 모두 해롭게 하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를 우리의 믿음을 성장하고 성숙시키고 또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가는데 도움을 주지 않는 것들도 상당히 많다는 거예요. 하나 예를 들어 볼게요. 어, 강아지가 물을 마셔요. 예, 강아지가 물을 마시는데 이 그림처럼 정말 깨끗한 생수에 물을 마셔야 되겠죠? 깨끗한 물을 마셔야 건강하게 우리 강아지는 잘 자랄 거예요. 그런데 이 강아지가 상한 물을 먹어요. 또는 썩은 물을 먹어요. 깨끗하지 않는 그런 물을 자주 먹게 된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처음에는 좀 별 이상이 없을지 몰라도 계속적으로 그러한 물을 먹게 된다면 이 강아지는 건강, 건강이 점점 악화가 될 거예요. 만약 심지어 이런 깨끗한 물을 뛰어넘어서 독약이 든 물이라든지 농약이 든 물이라든지 이러한 물을 먹게 되면 이 강아지는 죽을지도 모르겠죠. 생명까지 잃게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기에 기독교적 이러한 문화 삶의 방식이 우리에게 들어와야 돼요. 그러한 깨끗한 물이 들어오는 것처럼 기독교적 가치관이 있는 그런 삶 문화를 우리는 적용하고 받아들여야 되는 거죠. 만약 비기독교적인 것이 우리들의 삶에 있어서 계속 노출되고 들어온다면 깨끗하지 않은 물을 계속 마시는 것처럼 우리의 심령은 점점 더러워지고 점점 약해질 수 있다는 거예요. 더 문제는 악한 것들이 들어온다, 들어올 때가 문제라는 거예요. 조금 깨끗하지 않은 그러한 물 정도가 아니라 독약 같은 동물이 만약에 우리에게 들어온다, 그런 독과 같은 문화를 자꾸 접촉하게 된다면 우리의 심령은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요즘 환경 문제가 상당히 심각하죠. 기후도 문제가 생기고 대기 오염도 심하고 물도 많이 오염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 각 가정에 정수기도 들여놓고 공기청정기도 많이 들여놓고 있죠. 공기청정기는 필터를 통해서 나쁜 오염된 그러한 공기가 들어오는 것을 이 필터를 통해 필터링 해 주어서 좋고 깨끗한 공기를 다시 내보내주는 거죠.
우리에게도 이처럼 세상의 나쁜 문화, 나쁜 문화를 더 넘어서 악한 문화를 걸러낼 수 있는 신앙적 필터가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세상 속에서 이 비도, 비기독교적인 악한 문화를 걸러낼 수 있는 필터, 그럼 그러한 필터가 무엇일까요? 어떤 것이 악하고 우리의 영을 훼손시키는 오염된 문화인지를 알아야 하는 기준, 그 기준이 바로 우리의 필터라는 거예요. 이런 기준이 없는 필터, 만약에 그런 것이 있다면 아무거나 걸러내거나 또는 잘못 걸러내겠죠. 그래, 그렇게 하다 보면 세상의 문화 중에 우리의 마음과 영을 하나님께 바르게 인도하지 못하는 그러한 문화들이 우리에게 너무나도 아무런 여과 없이 받아들이게 된다는 겁니다. 필터가 바르게 되어 있다면 나쁜 것이 들어온다 해도 걸러내서 우리에게 필요한 공기, 좋은 공기를 공급해주는 청정기처럼 우리를 성장시키고 우리의 삶을 유익하게 또 바르게 적용시켜 갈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필터링, 필터링하는 기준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 필터의 기준이 바로 성경의 말씀이 바르다고, 성경의 말씀이 내 삶의 최고의 가치인 진리다라고 믿는 믿음, 그 믿음이 바로 필터링의 기준이에요. 좀 더 다시 설명해 보면 성경의 말씀 그 자체가 아니라 그 말씀이 바르고 그 말씀이 진리이기에 그 말씀대로 살아야 한다라고 믿는 그 믿음, 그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필터링이라는 겁니다. 아무리 성경의 말씀이 진리여도 그 말씀을 믿지 않고 내가 붙잡고 살아가지 않는다면 아무리 좋은 청정기가 있어도 전원을 켜지 않는 그런 것과 같은 거예요. 성경의 말씀은 우리가 이 세상의 문화 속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잘 인도해 줍니다. 또한 우리가 이 세상에 어떤 문화를 창출하고 만들어 가야 할지도 잘 가르쳐 주는 거죠. 몇 가지 성경에 나와 있는 이 필터링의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언어 문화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하며 이 세상 속에서, 문화 속에서 살아야 될까? 세상의 문화, 언어 문화는 비속적이고 폭력적이고 저질스러운 그런 언어들이 참 난무하죠. 그리고 그러한 언어를 쓰는 것이 멋져 보이고 어쩌보면 좀 더 앞서 나가는 사람같이 보이기도 해요. 그러나 성경은 경우에 합당한 말로 아로새긴 은쟁반의, 은쟁반의 금사관이라. 이처럼 좋은 말, 바른 말을 사용하라고 성경은 또 기준을 주고 있는 거죠.
또 음주 문화에 대해서는 어떻게 성경은 가르치고 있을까요? 세상은 술을 참 좋아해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술 먹기를 너무 좋아하죠. 그래서 술에 관대하고 술을 먹고 조금 잘못을 저질러도 오히려 법이 더 관대해주는, 참작해주는 그러한 나라가 바로 우리나라이죠. 그러나 성경은 이렇게 전하고 있어요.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다. 네. 성경의 필터링의 기준이 정확하다는 거죠. 만약에 이러한 필터링의 기준이 없다면 우리 기독 청소년들은 술 문화에 빠져들고 말 거겠죠. 또 물질 만능주의에 대해서도 하나님은 성경의 기준이 정확히 나와 있어요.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되나니. 돈을 함부로 대하라는 게 아니죠. 돈을 사랑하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지 않아야 된다고 하는 성경의 바른 기준이 나와 있는 거예요. 또 성공 지상주의에 대해서는 어떻게 표현하고 있을까요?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라 라고 이렇게 기록도 하고 있어요. 이 모든 것처럼 이 예 말고도 성경은 정말 많은 기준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이 성경을 필터링으로 삼아서 성경이 기준이 되어 세상 문화를 기독교 관점으로 잘 걸러내서 기독교 문화 안에서 성경적이고 기독교적인 문화를 만들어가고, 그리고 또 그 문화를 누리면서 기독교 문화를 이 세상에 전하는 게 바로 우리의 삶이라고 생각해요. 우리는 세상의 문화 속에서 성경적 기준으로 문화를 누릴 뿐 아니라 다른 비기독교 친구들에게도 이러한 바른 기독 문화를 전해주고 알려주어야 하는 책임도 우리에게 한편 또 있어요. 비기독교 세상과 문화 속에서 세상의 문화는 우리를 하나님과 멀리 떨어지게 하고 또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다른 우상신을 섬기게 하도록 자꾸 우리를 유혹하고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성경 말씀을 기준으로 그 성경 말씀이 진리이고 가장 최고의 우선 가치라고 하는 그 믿는 그 믿음의 기준이 필터링으로 가지고 있다면 이 세상 속에 살아가면서 어떠한 악의 문화 또 어떠한 세상의 악한 문화가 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걸 잘 걸러내서 기독 청년으로서, 기독 청소년으로서 잘 살아낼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성경을 기준으로 성경 말씀을 믿는 그러한 필터링을 통해서 올바른 성경적이고 기독교적인 문화를 만들어가고 또한 그 문화를 누리고 그래서 이 땅이 하나님 나라로 세워져 갈 수 있도록 하나님만을 섬기는 주의 자녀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이 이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을 잘 삼아 이 세상 속에서, 이 세상의 문화 속에서 살아가는 주의 자녀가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우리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 문화 속에서 하나님의 기준을 가지고 바르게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갈 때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 삼아 세상 문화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인하여 많이 어렵지만 하나님 지켜주심으로 이 코로나를 잘 이겨내고, 그리고 앞으로 이 다가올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주의 자녀로서 비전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의 자녀들 하나님 공부하고 있을 때 지혜를 주시고 총명함도 주시옵소서. 또한 비전을 주셔서 하나님께 원하시는 그 비전을 이루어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마음과 꿈을 우리의 꿈을 우리의 꿈으로 삼고 한 발 한 발 주님 의지하며 나가는 우리 주의 자녀들 다 될 수 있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고삼 수험생들 수능을 위해 또 수시를 위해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지혜를 주셔서 잘 준비하고 정말 기쁨으로 잘 이 모든 일들을 감당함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좋은 결과가 우리 자녀들, 고삼 자녀들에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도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함께 하실 걸 믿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